자, 여러분 주역 시간입니다. 열 번째 천택리괘입니다. 위에는 하늘, 어, 밑에는 못이죠. 위에는 하늘 있고 밑에는 못이 있죠. 이게 어떻습니까? 차례가 있죠. 질서가 있죠. 그래서 어, 예절계라 그럽니다. 예절계라 그러고 이 천택리의 가장 중요한 뜻은 뭡니까? 세상사 호랑이 꼬리를 밟듯이 하라 이겁니다. <laughs> 자, 이 세상에 답이 있습니까? 답이 있습니다. 근데 또 답 없는 것들이 너무 많죠. 그리고 사대 성인 공이 이, 이 세상을 어려워했습니다. 사대 성인 중에 두 명은 죽고 두 명은 뭐 죽을 뻔하다가 살아났죠. 다 고통이라 그렇고 부질없다 그랬다. 이 세상에서 사는 게 너무 어렵죠. 그래서 세상사가 호랑이 밟듯이, 호랑이 꼬리를 밟듯이 하라. 어? 가만히 있어도 <laughs> 무서운데 호랑이 꼬리를 밟으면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 대범 보다는 어, 소심이 백 번 낫습니다. 소심인들한테는. 대범할 때 대범하고 소심할 때 소심해야 되지만 대부분은 돌다리도 두드려보고 소심해야 된다. 천택리, 위엔 하늘 밑에는 못. 이거에 대해서 이제 전반적으로 설명을 하고 세부적으로 보겠습니다. 주역 천택리괘는 하늘 밑에 연못이 있는 상으로 상하 질서와 차례를 나타내는 예절계이다. 덕과 질서의 기초다 이 말입니다. 어진 주나라 문왕이 상국의 폭군의 은나라 주왕을 상대하는 모습과 방법, 이거죠. 천택리, 이건 뭡니까? 반는다, 실천한다, 이행한다 이겁니다. 또 소녀가 아버지 뒤를 따라간다는 것도 어, 해당이 된다. 아버지, 장녀죠. 장녀가 아버지를 따라가는 모습도 된다. 자, 삶에 있어서 어려운 일을 겪어야지 성장을 하죠. 이제 굉장히 좀 무섭고 뭐 험한 개 같은데 점을 쳐서 이 개가 나오면은 뭐 좋은 건 아닙니다만은 그래도 그 생각보다는 피해가 적은 개다. 또 뭘 이야기하느냐면은 선후천, 선천후천 있죠. 선천후천 교대기에 그동안 잘 살았으면 후천의 좋은 세상을 본다. 그렇습니다. 자, 이게 또 여자의 벌거벗은 모습, 벌거벗은 여자가 앉아있는 모습이기도 합니다.
자, 점을 쳐서 이 개가 나오면 어떻습니까? 어, 결혼을 하면 안 된다. 자, 험하고 무서운 세상을 살아가는데 안으로 늘 지혜와 밝은 마음으로 어, 응하면은 나쁜 것들에 당하거나 물리지 않는다 등의 뜻도 있다. 자, 천택리계에서는 <clears throat> 사람 사는 것이 늘 호랑이 꼬리를 밟고 있는 것과 같은 만큼 늘 조심조심 은거에서 도를 닦는 심정으로 임해야 된다. 도 닦는 심정으로 임해야 된다. 그리고 뭡니까? 노년에 뒤를 돌아봐서 후회 없는 삶을 살도록 해야 한다. 이걸 강조하자. 그 살아보면 어떻습니까? 앞날은 참, 과거는 참 거울처럼 밝은데 미래는 한 치 앞도 예상을 못하죠. 그 지나고 보면은 거의 다 잘해내려놓고 후회죠. 응? 특히 어떻습니까? 겨울에 퇴직하고 나서 노년에 또 자빠지는 사람들이 많다. 그러니까 끝까지 호랑이 꼬리를 밟듯이 인생은 조심조심 해야 된다 이 말입니다. 자, 천택리계는 일명 예절계로서 조직에서 처신 방법과 나쁜 상관을 상대하는 방법을 설명해 놓은 것이다. 나쁜 상관. 나쁜 상관은 어떻습니까? 너무 잘하면 시기 질투도 당하고 그 다음에 공을 뺏기죠. 너무 못하면 또 무시하고 밟히죠. 적당히 해야 되고 <laughs> 실력도 적당히, 아부는 <laughs> 겁나게 아부해야 되죠. 보통 때는 이게 천택리계는 어떻습니까? 차분하게 행동하고 위급할 때, 위급할 때는 작은 악당을 상대할 때는 은거에서 도를 닦는 심정으로 처신해야 된다. 평생 도 닦는 <laughs> 심정으로 살아야 된다 말입니다. 아까 얘기했지, 은나라 문왕이 폭군 주, 아, 참, <laughs> 주나라 무왕이, 문왕이 폭군이 은나라 주왕을 갖다가 어, 상대하는 게죠. 호랑이 꼬리를 밟듯이 조심해야 돼. 잘하면은 또 시비 걸려가지고, 응? 감옥에 가다 보고 죽이려고 그러고, 또 못하면은 또 뭐 쳐들어가지고 다, 다 뺏어가고, 이래도 저래도 못한다. 자, 이게 어떻습니까? 그 주나라 문왕이 폭군이 은나라 주왕을 상대한 게이기도 한데, 또 뭡니까? 중국 공산당의 주은래, 중국 공산당의 어머니가 누굽니까? 주은래죠. 주은래 이 사람 프랑스 유학 갔다 온 사람입니다. 이 주은래는 좀 괜찮죠.
이 주은래가 어떻습니까? 모택동 밑에서 어, 참 전전긍긍했죠. 이인자로서. 또 무능하면은 또 쫓아내고 밟고, 또 잘하면 어떻습니까? 시계줄 타고 평생을 어, 모택동 밑에서 주은래가 전전긍긍하면서 또 그래도 어, 중국 국가의 면에 의해서 살았죠. 자, 세부적으로 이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천택리계에 대해서. 천택리계는 자, 아까 했다시피 생각보다 피해가 적은 개다. 삶의 성장을 가늠하는 개다. 예절개다. 덕의 기초다. 사람이 한평생 사는 것을 이야기해놨다. 밟는다, 실천하다, 이행하다 뜻이 있죠. 매사 조심해야 된다. 이 개가 나오면은 점을 쳐서 인생사가 매사 조심해야 된다. 점을 쳐서 이 개가 나오면은 또 임신했다는 게 됩니다. 임신했다는 게 됩니다. 그럼 딸을 임신한 게 되겠죠. 요게, 요걸 따지면. 그리고 아까 뭐라겠습니까? 어, 장녀가 아버지를 따라가는 거. 응? 주나라 무왕이 에, 폭군의 나라 주왕을 상대하는 게, 조직에서 나쁜 상사를 상대하는 게 그렇습니다. 아까 얘기했다시피 선천에서 후천으로 넘어가는 자리로 잘 살았으면 후천에 좋은 세상을 본다는 뜻도 있다. 자, 호랑이 꼬리를 밟더라도 사람을 물지 않으면 형통하리라. 야, 그럼 호랑이 꼬리를 밟았는데 사람을 물지 않도록 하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살짝 밟아야 되고, 또 거기에 또 사전에 호랑이 비위 엄청나게 맞춰야 되고, 또 뭐 살짝 밟아야 되고, 또 밟고 나서도 호랑이 비위 맞추고, 어? 숙이고 생 난리 해야 되겠죠. 자, 단에 말하기를 리계는 유가 강에 밟히면이, 유가 강에 밟히면이 뭐냐면은 어, 유 이게 못이죠. 어? 부드럽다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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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 하늘에 밟힌다 이 말입니다. 밟히면이 기뻐서 그네어나는지라.
이게 또 못인 기쁨도 해당됩니다. 하늘. 자, 이 못이 하늘에 눌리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성질 안 내고 신경질 안 내고 그것을 웃으면서 이 하늘 강건한 그 폭군 상, 나쁜 상사, 어? 비를 맞춘다 이 말입니다. 인생 사례가 그렇죠. 단에 말하기를 네게는 유박강이 밟힘이니 기뻐서 그네 은하는지라. 밟혀도 어, 기쁘게 응한다. 이 때문에 호랑이를 꼬리를 밟아도 사람을 물지 않아 형통함이라. 강하고 중도하여 바람으로서 어, 재해를 밟아서 병폐가 없으면 빛나고 밝을 것이다. 자, 이거 어떻습니까? 강하고 무서운 세상을 사는데 안으로는 늘 기쁜 마음으로, 겸손한 마음으로, 어? 조심하는 마음으로 응하면은 물리지 않는다 이 말입니다. 나쁜 상사나 폭군을 상대할 때 어떻습니까? 노심초사 전전긍긍, 어? 아부하고 모택동 밑에 좋은 애처럼 그렇게 행동해야 된다 이 말입니다. 호랑이 꼬리를 밟듯이 세상사에 그냥, 응? 아이고, 참 한평생 살기가 힘들죠. 상이 말하기를 위에 하늘이 있고 아래에 못이 있는 게 시천택리견이 군자가 본받아서 위와 아래를 분별하여 백성의 뜻을 정하게 하느니라. 아까 뭐라 그랬습니까? 외절계라 그랬죠. 응? 백성들한테 외절과 차례와 질서와 상하관계를 가르친다 이겁니다. 여기서 나온 게 뭐라겠습니까? 공자의 삼강오륜이 여기서 나오겠죠. 아까 얘기했다시피 그 여자가 알몸으로 앉아있는 모습, 음탕한 여자, 점을 쳐서 이 자리가 나오면은 상대방 여자에 대해서 그 여자가 어떤가, 어떤 여잔가 속으로 알아보려 그러면은 점을 쳐보면은 이 자리가 나왔다 이러면 음탕한 여자죠. 자, 명리학하고 달리 주역은 <clears throat> 그 사람 생년월일이 필요 없습니다. 그 사람 이야기하면 돼. 내가 그 사람 얼굴 알고 있으면 더 좋죠. 얼굴을 몰라도 뭐 그냥 저쪽에 티비에서 봐도 돼요. 그래 점치면 됩니다. 티비에서 안 봐도 그냥 그 사람 이야기, 그 사람 그 뭐시기 그 사람 그 시기한테 점 쳐달라 그러면 점, 점 쳐주고 보면 된다. 그러면은 여기서 미국에 있는 트럼프에 대해서 좀 칠 수 있죠. 또 트럼프 마음에 대해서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해서 점을 쳐서 알 수 있다.
자, 이제 전체적인 뜻을 이야기했고 총론을 이야기했고 교사에 대해서 그 이야기, 효사 각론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초구 첫 번째 자리, 첫 번째 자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다. 초구는 본래 밟은 대로 가면 허물이 없으리라. 상이 말하기를 본래 밟은 대로 가면 홀로 원한 것을 행함이라. 이게 나중에 보면은 그 내택기매라게 게 있습니다. 내택기매에 하고도 관계가 있다. 그냥 그렇게만 아십시오. 공부를 많이 해야 아는 거고. 자, 초구는 본래 밟은 대로 가면 평소 하던 대로 하라 이 말입니다. 평소 하던 대로 하면은, 자, 주위의 반대가, 반대해도 하던 대로 가면, 음? 주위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평소 하던 대로 하라 이 말입니다. 그러면은 한 달 내에 문제가 해결된다. 점을 쳐서 여기 이 자리가 나오면은 어, 시험에 합격합니다. 시험을 합격할 것인지 말 것인지 점을 쳐서 이 자리가 나오면은 시험에 합격한다. 자, 이번에는 두 번째 구이, 두 번째 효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구이는 밟는 길이 탄탄하니 은거에서 돌을 닦는 사람이라야 바로 곧다 길하리라. 상매를 은거에서 돌을 닦는 사람이야 바로 곧다 길하면 마음이 스스로 어지럽지 않아 함이라. 이 걷기 봉대죠. 자, 어떻습니까? 도 닦는 사람 심정으로, 응? 도 닦는 사람 심정으로, 은거에서, 그것도 아니고 은거에서 도 닦는 심정으로 어, 조심하고 마음을 비우고 상식과 경우대로 하고 그렇게 해야 아, 살아남는다 이 말입니다. 세 번째 게 육삼이죠. 육삼은 액구가 능히 보며 절름발이가 능히 밟음이라. 호랑이 꼬리를 밟아서 사람을 무니 흉하고 무인이 임금이 되도다. 상이 말하기를 액구가 능히 보면 밟지 못함이고 절름발이가 능히 밟으면 더불어 갈 수 없음이니 사람을 물어서 흉하면 이가 마땅치 않음이고 무인이, 무인이 임금이 된다는 것은 뜻이 강함이라. 이 뭐냐면은 자, 이 자리가 저 어떻습니까? 이 삼의 자리가 안 좋다 이 말입니다. 안 좋아서 어떻게 되느냐? 액구는 한쪽 눈이 안 보이죠? 제대로 안 보인다 이거야. 그리고 절름발이가 가면 어떻습니까? 제대로 못 가겠죠. 응? 일이 여의치 않다 이 말입니다. 가지 마라 이 말입니다. 하지 마라 이 말입니다. 일이 여의치 않다. 자, 호랑이 꼬리를 밟아서 사람 문이 흉하고 모함당한다는 거죠. 붙잡혀 죽는다는 거죠. 또 무인이 임금이 되도다. 무인이 임금이 된다는 것은 뭡니까? 어, 쿠데타 하는 거죠. 쿠데타 <laughs> 대부분 무인들이 쿠데타 하죠. 이성계가 <clears throat> 이도, 이화도 해곤하듯이 그런 겁니다. 자, 무인이 쿠데타 하는 거는 그 옳은 것은 아니죠. <clears throat> 왜 그러냐면은 <clears throat> 또 자리가 바르지 않다. 내가 뭐라겠습니까? 양음, 양음, 양음 이래 됩니다. 그 양음, 양이 돼야 되는데 음이 됐죠. 바른 자리가 아니다 이 말이에요. 응? 그 네 번째 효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구사는 호랑이 꼬리를 밟음이니 조심조심하며 마침내 길하리라. 상임을 조심조심하며 마침내 길하면 뜻이 가는 데 있기, 상임을 조심조심하며 마침내 길하면 뜻이 가는 데 있기 때문이다. 조심조심. 자, 어렵고 험한 일을 해도 어떻습니까? 조심조심하고 말이야. 어? 살아남은 그 뜻이. 겨울에 살아남은 벅벅벅 걸으면 어떻습니까? 빠져버리죠. 얼음이 깨져가지고. 호랑이 밟는, 꼬리를 밟는데 그 살살 밟아도 죽을 판인데 확 밟아보면 호랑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살음을 걷는데 세게 가면 안 되죠. 그게 전전긍긍 노사, 노심초사 신중에 신중을 기사하면은 마침내 괜찮다 이 말입니다. 어려움을 벗어난다. 그래도 어, 점을 쳐서 이 자리에 나오면은 그렇게 좋은 자리는 아닙니다. 그 다음 다섯 번째예요. 다섯 번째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자, 주역은 어떻습니까? 총론이 있고 각론이 있는데, 그 괘사가 있고 효사가 있는데, 총론하고 각론하고 같을 수도 있고 또 틀릴 수도 있습니다. 효마다, 효마다 틀립니다. 자, 구호는 쾌쾌하게 밟으니 콱콱 밟는다 이 말이에요. 쾌쾌하게 밟으니 바람을 얻어 행하더라도 이태하리라. 상이 말하기를 쾌쾌하게 밟는 것이니 바람을 얻어 행하더라도 이태하면 이가 바르고 정당하기 때문이다. 자, 이거는 뭐냐면 구호 자리에는 어떻습니까? 대개 왕의 자리라고 그러고 주인공의 자리라고 그랬죠. 대체로. 자, 구호는 왕의 자리고 주인공의 자리이기 때문에 모든 것을 결정하는 자리죠. 최종 결정하는 자리죠. 그런 자리에 있어서 어, 잘한다 하더라도 늘 이 태로움을 가지고 어? 전후좌우 다 따지보고 옛날 거 따지보고 참모들한테 물어보고 어? 고민하고 그렇게 에, 해야 된다 이 말입니다. 자, 점을 쳐서 어떻습니까? 이 자리가 나오면은 어, 대인군자, 대인군자한테는 좋은데 일반인은 어, 위험합니다. 대인군자는 보통 뭐냐 이야기하냐면은, 자, 벼슬이 높은 사람, 기초단체장 이상이나 오십 세 이상, 또 어, 그냥 오십 세 <laughs> 이상이라고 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어, 군자 조금 조금 사람이 괜찮아야 되죠. 내가 뭐라 그랬습니까? 그냥 우유를 놔둬 버리면은 썩어버리죠. 우유를 갖다가 잘 발효시켜야지 요구르트가 되고, 그 다음에는 그게 뭡니까? 치즈가 되고 이렇게 되죠. 우리 인생도 늘 반성하고, 음, 뭡니까? 온고지신하고, 어? 타산지석하고, 일신우일신하고, 수신제거하고, 맹맹덕 해야 자신을 갈고 닦아야지 군자보살, 응? 성인, 도사는 못 된다 하더라도 좀 나이가 들수록 성숙이 돼가지고 그냥 막 살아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썩어버려. 썩어버리면 어떻게 못 살. 김치가 설익어도 못 먹죠. 잘 발효돼야 되는데 그렇다고 김치가 너무 삭아보면 어떻게 됩니까? 썩어가 그것도 못 먹는다. 자, 마지막이 육효자리입니다. 상구자리.
상구는 밟아온 것을 봐서 상스러운 것을 살피되 두루 잘했으면 크게 착하고 길하라. 상이 말하기를 크게 착하고 길에서 위에 있으면 크게 경사가 있음이라. 자, 이 선후천이 바뀔 때 심판을 받는 자리죠. 자, 아까 뭐라 그랬습니까? 이때까지 과거를 돌아봐서 인생을 돌아봐서 내가 어, 괜찮게 살았으면은, 응? 좋은 보답을 받는다 이 말입니다. 이게 뭡니까? 마지막에 내가 아까 내가 이게 천택리기는 예절의 예절계라 그랬죠. 그리고 뭐라 그랬습니까? 발단, 전개, 위기, 절정, 결말이죠. 어? 그 외도의 그 예절계의 완성이다 이 말이야. 예절의 완성이다 이런 겁니다. 그리고 또 어떻습니까? 예절계의 완성이니까, 응? 정치를 넘어서 종교의 자리다. 모든 것이 종교에서 나오고 그 밑에 악어가 뭡니까? 철학이고 철학 밑에 과학이고 과학 밑에 악어들이죠. 왜 이런지에 대해서 공부를 좀 해보면 알아. 자, 선후천이 밟힐 때 심판을 받는 자리다. 자, 심판에 대해서 그 이야기하죠. 기독교는 어떻습니까? 예수님이 재림을 해가지고 산자와 죽은 자를 갖다가 심판하자. 그래서 알맹이는 창고에 넣고 죽쟁이는 버리죠. 죽뱅이는 불에 태, 불에 태워서 버리죠. 자, 어떻습니까? 사람이 죽어서 임남대왕 앞에 가면은 자기가 살아있을 때 했는 행적에 따라서 천국에 갈 수도 있고 지옥에 갈 수도 있죠. 심판을 받죠. 그리고 선천 후천이 바뀔 때 심판을 받습니다. 때까지 나쁘게 된 사람들은 죽겠죠. 응? 좋은 일 했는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영광의 면류관을 쓰겠죠. 자, <clears throat> 이 천택리기가 예절계라 그랬죠. 예절계인데 처음부터 끝까지 호랑이 꼬리를 밟는 심정이죠. 어? 그 인생이라 하는 게 호랑이 꼬리를 밟는 것과 같다. 응?
참 이 옛날 어른들의 말이 한평생 살기가 힘들다 하지만 참 힘이 듭니다. 근데 사대 성인도 어렵고 고통스러워하고 부질없다고 이야기한 게 사바세계인데 우리 범인들은 더 하겠죠. 그러시면 어떻겠습니까? 어떨 때는 악셀레타, 어떨 때는 브레이크, 파란 신호등에서 건너고 빨간 신호등에 멈추고, 어떨 때는 좌회전, 어떨 때는 우회전, 어떨 때는 유턴, 어떨 때는 과감하게, 어떨 때는 소심하게, 예? 그때 그때 맞는 생각과 행동을 할 수 있는, 실천할 수 있는, 이게 진정한 도사고 보살이고 군자고 성인입니다. 사통팔달 열리고 뚫리고, 어? 이사무예 사사무예 하는, 음? 팔방미남 팔색조, 이런 남자가 훌륭한 남자다. 이게 군자고 보살이고 도사고 성인입니다. 내가 늘 이야기했다시피 산속에 숨어가지고 찔찔 짤고 뭐 공소리 공소리구나 외치고 돈 필요 없다 그러고 이상한 소리나 하고 이상한 옷이나 입고 이상한 행동이나 하고, 그게 도사 군자 보살 성인이 아니다 이 말입니다. 자, 참 뭐라 그랬습니까? 세상사 호랑이 꼬리를 밟듯이 하라. <laughs> 참 기가 막히는데 어쩌겠습니까? 세상이 그런 거예요. 그거 맞춰야지.